싱글벙글 셋넷 넷 모자 푹 눌러 쓰고 잔디 향기 솔솔 가뿐하게 한번 스윙. 오늘 기분 벌써 홀인원. 싱글벙글 파크 골프 치면 신이 나요. 딱 맞추는 그 순간 가슴이 뻥 터져요. 친구들이랑 깔깔깔 웃음이 터져 해질 때까지 우리 안 가요. 벙글 파크 골프 치면 신이 나요.
안녕하세요. 부산 해운대 수목원에 파크 골프장이 생겨서 어렵게 컴퓨터 예약에 성공해서 이곳에 왔습니다. 시범 기간이라서 하루 이용객은 오전 36조, 오후 36조, 144명씩 입장합니다. 홀수 번호는 오른쪽, 짝수 번호는 좌측, A홀, B홀 순서로 입장합니다. 시범 운영기간은 2025년 10월 10일부터 2026년 6월 예약제이므로 현장 접수는 불가해요. 군데군데 쉼터, 바람을 맞고 쉬며 간식을 먹을 수 있게 되어 있고 화장실은 깨끗하고 먼지털이 기계도 있답니다. 각 홀이 재미있는 묘미를 느끼며 사방이 산이 감싸고 있어 추운 겨울 날씨인데도 따뜻한 햇볕이 아늑함까지 느껴지더군요. 공을 치는 순간순간 도그레그 홀 또한 나름 재미있게 공을 쳤답니다. 같이 온 친구 부부팀 3번 홀에서 연이어 홀인, 아마 해운대 파크 골프장에서 이런 일은 처음이지 않을까 싶네요. 우리 남편도 4번 홀 홀인, 4명 중 3명이 홀인 기록을 세웠어요. 나도 많이 연습해서 올 홀인 기록 만들어 봐야지. 오늘 해운대 수목원 파크 골프장에서 멋진 하루가 지나갑니다. 우리 싱글벙글 팀도 함께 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보고 싶어요.
자, 공 집어.
공 집어.
공 집어.
공 집어.
집어.
잘 보셨나요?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다음에도 새로운 영상 가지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싱글벙글 파크 골프 치면 신이 나요. 살짝 긴장해도 돼. 벙커쯤은 가뿐. 9분 길도 돌아가면 웃는 얼굴 그대로 파세이브. 싱글벙글 파크 골프 치면 신이 나요.